안녕하세요. 이 앞에 보이시는 제품은요, 제가 최근에 이제 음주 측정을 하기 위해서 준비한 휴대용 음주 측정기가 되겠습니다. 중국산이고요. 가격은 한 18,000원, 배송비 3,000원에서 한 21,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요. 예, 저는 열어봤는데, 어이구, 왜 이렇게 안 열리지? 예, 이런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예, 어차피 한글로는 적혀있지 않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고요. 구성품으로는요, 음주 측정기가 들어있고, 그리고 여기 여분으로 이 빨대가 들어있습니다. 처음에 건전지가 안 들어있는데 AA 건전지 두 개를 구입하셔서 여기에다 넣어야 되고요. 이렇게 교체형 빨대들이 또 들어있습니다. 예. 이게 정확도는 제가 모르겠고요. 중국산이기 때문에 이런 전자 계측기기를 중국산을 믿을 수 있을런지 사실 의문인데, 제가 오늘 테스트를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예, 우리나라 음주단속 기준이라고 하는데요. 0.03%는 면허 정지, 그리고 0.08%는 면허 취소라고 합니다. 예, 제가 지금 아직 술을 안 마셨는데, 예, 건전지를 넣고 이렇게 평상시에는 시계로 사용을 하다가요. 제가 지금 셀프 촬영이라 화면이 반대로 나오는데 이해를 해 주십시오. 예, 제가 건전지를 넣고 시계는 세팅을 해놔서 시계는 잘 맞고 있고요. 음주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주 측정은요, 요 뚜껑을 열고 이 빨대를 이렇게 파이프를 이렇게 돌려 가지고 불면 되겠습니다. 예, 하는 방법은요, 여기 이제 전원 버튼을 한 2초 정도 누르고, 예, 이러고 나서 10초가 지나면은 다른 메시지 글이 뜨는데요. 그때 이제 5초 동안 불면 된다고 합니다. 예, 이제 불도록 하겠습니다. 5초 동안.
예, 지금요, 저 0%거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이제 꺼졌습니다. 예, 자동으로 이렇게 종료가 되는데 술을 마시지 않았기 때문에 0%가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요 카운트가 끝나고, 예, 불겠습니다. 이제 결과가 나올 거거든요. 예, 마찬가지로 0%. 술을 안 먹으니까 0으로 나왔고요. 제가 그래가지고 이제 술 마신 다음에 테스트를 해볼 생각인데요. 예, 일단은 이 상태로 냅두고 제가 500ml 알코올 4.5%짜리 맥주를 한 병 먹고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예. 이것도 제가 이거 왜 구입했냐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늦게까지 술 마시고 다음날 일할 때 운전을 할 때 지금은 음주 단속 기준도 굉장히 이렇게 조금만 마셔도 걸리게끔 돼 있다고 그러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술이 덜 깨거나 해독이 덜 된 상태에서 출근을 하다가 잘못해갖고 음주 측정에 이제 음주 단속이 걸리게 되면 벌금도 벌금이지만 생계에 큰 위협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였거든요. 그래서 구입을 했는데 이게 이제 진짜 술 마시고는 어떻게 나올는지 0.03%는 면허 정지, 0.08%는 면허 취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마셔보고요. 예, 이 핑계대고 또 술 마시게 되는데 술 좋아하니까 이런 거 테스트도 해볼 겸 여러분들 지루하시니까 제가 이걸 껐다가 다시 켜야 되는지 지금 고민 중인데요. 이제 먹자마자 바로 나올랬는지 모르겠는데 또 한 잔 먹겠습니다.
급하게 마셔도 나올랜지. 원래 좀 음주 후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 나오는 거 아닌가요? 옛날에 들리는 소리로는 바로 먹으면 뭐 안 나온다고, 단속이 안 걸린다고 뭐 그런 소리들도 있었는데, 예, 하여튼간 술은 뭐 언제 마셔도 맛있습니다. 이게 제가 뭐 음주 측정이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술을 마셨으니까 이따가 나오게 되면 어느 정도 신뢰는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보통 때는 이렇게 시계로도 전자시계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그 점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7시, 저녁 7시 4분으로 뜨고 있는데요. 예, 휴대폰 시간하고 아까 비교해 보니까 잘 맞더라고요. 여러분들 지루하시면 안 되니까 후딱후딱 마시겠습니다. 짠! 예, 급하게 마셨더니 트름이 나올라 그러는데요. 예, 음료수 아닙니다. 술 맞습니다. 알코올 4.5%. 그리고 여러 사람하고 측정할 때도 좋겠고요. 친구들하고 같이 마셔도 평상시에 휴대하고 다니다가 음주운전 하기 전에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하나씩 나눠 갖고 이렇게 테스트를 해도 되겠고요. 네, 그래서 밖에서 마실 때는 이게 있으면은 조금 덜 마시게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음주 측정에 오버가 되면 안 되니까 운전을 하지 않겠죠. 만약에 차를 끌고 나갔다가 저녁 때 같이 지인들하고 술을 먹고 운전을 해야 되는데 0.03% 미만은 측정치에 나오지만 단속 기준이 될 수 없으니까 무조건 0.03% 초과하지 않을 정도는 상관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에, 만약에 초과하면 대리운전을 부르면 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음주운전을 할 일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요거 이제 500ml 다 따랐는데요.
예, 아, 네, 다 맛있습니다. 예, 안주는 조금 먹고. <coughs> 예, 만약에 지금 먹자마자 바로 됐는데, 혈중 알코올 농도가 여기에 0으로 나오면은 시간이 좀 흐른 후에 다시 한번 해보겠고요. 그래도 안 나오면은 이 측정기가 불량이 되겠네요. 예, 그럼 이제 바로 마신 지 얼마 안 됐지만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예, 0.050. 영어로 danger라고 떴는데요. 그러면은 0.03까지는 면허 정지였고 0.08부터는 면허 취소했으니까 면허 정지를 넘어선 면허 취소가 되겠네요. 예, 0.03까지가 면허 정지인데 어떻게 되는 거지? 0.03%는 면허 정지, 0.08%는 면허 취소. 제가 0.05니까 면허 정지는 일단 맞고요. 아, 0.08이 안 됐으니까 면허 정지인가 보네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맥주 500ml를 한 캔을 먹었더니 면허 정지가 뜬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재미도 있고요. 진짜 맥주 하나를 먹어도 사실 저도 예전에 음주운전 한 번씩 이런 거 하긴 했는데 저는 멀쩡하다고 생각하지만 음주 측정기로는 이미 면허 정지 상태가 나오니까 굉장히 지금 제가 지금까지 모험을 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주운전 절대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걸 보니까요. 예, 예, 불겠습니다.
어? 지금은 또 0%가 나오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시간이 좀 지났는데. 예, 안 나왔습니다. 이거 참 희한하네. 이거 환장할 노릇입니다. <laughs> 맞아요. 이러면 신뢰할 수가 없는데, 이 음주 측정기를. 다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어? 0% 또 나왔는데요. 아, 제가 볼 때는 아까 맨 처음에 먹었을 땐 나오고, 오히려 지금 제가 더 마시고 나서 좀 알딸딸한 상태인데 오히려 하나도 안 나오고, 아까 맨 처음에는 0.05 나오고, 도대체 제가 종잡을 수가 없는데 모르겠습니다. 하여튼간 제가 이 촬영 종료하고 나서 또 한두 시간 있다가 다시 해볼 생각인데요. 어쨌든 지금은 0으로 뜨지만 아까 맨 처음에 0.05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메시지가 뜨면은 술을 안 마, 아, 운전을 안 하는 게 맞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 진짜 희한합니다. 한 번만 딱 더 해보겠습니다. 예, 0%로 나왔습니다. 예, 그러면은 맥주 500짜리 한 캔 정도는 괜찮다는 얘기인데, 예, 저도 종잡을 수가 없는데, 하여튼간 이렇습니다. 더 정밀도가 높은 측정기를 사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중요한 거는 술 먹고 무조건 음주운전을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더욱더 드는 것 같습니다. 예, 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